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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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예요. 시작.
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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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
네이 네이 네이 네이. 시작.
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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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
자, 네이 네이 네이를 왜 안 하면은 에 열어서 비강 써주고 이를 붙여줄 거예요. 붙여주는 거거든요. 앞으로 빼주는 거. 그리고 으, 느, 느, 어, 네이, 네, 네, 네. 니은이 좀 앞으로 잘 붙었는 거예요. A, A, A인데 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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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 앞으로 좀 약간 붙은 거예요. 근데 지금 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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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 뒤에 안 열어주고 앞에만 열면 저 소용이 없어. 아까 중간중간 소리가 잘 나온 게 있었어. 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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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 약간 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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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. 여기가 열려서 자연스럽게 가야 돼. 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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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 앞이 아니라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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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근데 이게 딱 뭔가 숨이 준비가 되면은 딱 그거가 딱 되는데 뭔가 숨이 부족한데 하면은 거기서부터 뒤에 가면 이제 풀어.
막히죠. 풀어지죠.
네.
얘가 돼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항상 그러잖아. 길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뒤에 거를 확실히 준비하는 게 좋다고. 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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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가 아니라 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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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게 중요하다고. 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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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히 준비하는 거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좀 깊게. 네이 시작.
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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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
붙여서. 그렇죠. 그렇죠. 올라가. 좋아. 숨. 갈라지지 않게 하려면 여기 갈라지는 게 여기가 없잖아. 네, 숨겨왔던 용으로 시작. 위에 갈라졌던 데 안 갈라졌던 데가 뭔지 알겠죠?
네.
안 갈라지려고 하니까 더 힘들죠. 호흡 잡기가. 근데 확실히 좋아. 호박 올라오잖아, 다시 하니까. 소리. 여기에서 올라오잖아, 넓은 거에서. 안 그래? 올라오지 않았어? 노스탈지아 할 때랑 다르잖아.
생각도 안 나.
어?
생각도 안 나.
그치? 부장님!
응?
노스탈지아 할 때랑 다르지?
지금 목소리 엄청 좋은데, 지금?
그치? 그러니까 노스탈지아 할 때, 그러니까 요즘에 다시 뭐 떨어진 것 같아요.
부드럽게 잘. 음.
아니면 노스탈지아 노래 자체를 그때 스타일이 처음에 워낙 그랬기 때문에 그게 익었기 때문에 자꾸 그렇게 나오는 거야.
뭔가 숨을 빨리 딱 마시는데 배만 이렇게 푹 나와.
일단은 배라도. 일단은 내가 말했잖아. 몸 전체를 못 쓰겠으면 일단 배라도 조금 내보내라고. 일단 배라도. 그게 이렇게 하다가 옆으로. 일단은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나 떨리는 입술로 나 서툰 고백을 하오. 참 못 적은 표정과 설레는 내 마음 내 숨겨왔던 용기로 나 서툰 고백을 하오.
계속 해봐요.
참 촌스러운 말투로 그대만을 위해 우리 함께할 시간이 우리 함께할 그날 이제 영원히 이제 영원히 내 곁에.
셋, 넷. 연기부터 안 갈라지잖아요. 그쵸? 여기서 조금 더 밑으로 받쳐주고 호흡 받쳐주고 하면 돼요.
네.